이번 주에 치대생분이 팔자 필러를 하러 오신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제가 올린 그 유튜브가 필러 올리신 유튜브들 중에서 가장 의학적으로 합리적이다 <laughs> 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오셨어요.
오.
근데 제가 요즘에 중학생 아들 때문에 고민이 많단 말이에요. 아, 공부를 좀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얘가 반발해서 학원을 많이 못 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슬쩍 물어봤어요. 중학교 때 공부 어떻게 하셨냐고. 그랬더니 본인은 중학교 때 그렇게 막 선행을 많이 하지 않았대요. 대치동 학원도 안 다녔고 그렇게 영어 말고는 특별히 선행한 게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아니 제가 요즘에 사실은 제가 한 서너 달 동안 서울대생, 카이스트생, 포항공대생 오셨길래 물어봤다. 그랬더니 거의 백 퍼센트 대치동 다니고 선행하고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열두 시, 한 시까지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안 해도 되나요? 그랬더니 저도 서울대생인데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치대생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아, 물론 우리 아들이 서울대 치대 간다는 게 아니라, 갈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막, 막 선행을 많이, 많이 하지 않았어도 이렇게 막 포기할 필요는 없다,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다행이다. 그래도 제가 아, 그래도 다들 했다는데, 그런데 아, 제 남동생은 나, 저보다 공부를 잘했고 서울대 의대 갔는데 선행 안 했다.
서울대 의대요?
예. 네.
서울대 의대고랑 서울대 치대인 거예요?
그렇죠. 누나는 서울대 치대, 동생은 서울대 의대.
어머,
너무 잘하는 거야. 자기 사촌 언니는 더 잘했대요.
그냥 유전자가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그런 유전자는 아니니까.
원장님도 좋은 유전자잖아요.
<laughs> 그게 항상 평균으로 수렴하잖아요, 사실. <laughs> 그래서 다행이다 생각을 했고, 공부 어떻게 했냐라고 여기서 공부 팁을 물어봤는데, 중, 아, 공부 팁을 궁금해 할까요, 우리 그 시청자들이?
다 부모니까 궁금해하잖아요.
그럴까요, 여러분? 네.
<laughs> 다들 집중하세요.
<laughs> 네, 서울대 치대생의 공부법을 제가 핵심만 요약을 해보면, 일단은 수학 문제를 풀 때 답지를 보지 말아라. 중학교 때까지는. 자기는 두 시간까지 풀어봤다.
한 문제를요?
네. 네. 그러니까 답을 빨리 보지 않는 습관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다. 거기서 얻는 게 있었다. 기본적으로 삼십 분 정도는 안 풀리면 자꾸 풀어본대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 가서는 그래도 많은 유형의 문제를 접해야 되기 때문에 고속으로 풀었다. 그러니까 답지 빨리빨리 보면서 많이 풀었다고는 했어요. 그리고 학원과 고등학교 가서 이제 학원을 열심히 다녔는데, 학원과 자습의 비율이 있잖아요. 왜냐면 공부는 자기가 해야 되니까 풀어보고 외우고 해야 되는 거니까 학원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도록 반반은 되게 했다라고 했고, 근데 그분도 고등학교 가서는 대치동 갔고, 네, 열심히 다녔고 고등학교 때는 그 다음에 하루에 네 시간 반밖에 안 잤대요.
아, 결국 가서.
근데 그게 도저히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반전이 있네.
반전 있지.
그래, 네 시간 잤다는 얘기 언제 애들한테 그 얘기 안 했잖아.
<laughs> 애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얘기 안 했어. <laughs> 애가 <laughs> 아무튼 중학교 때까지는 열심히 안 했다.
<laughs> 내가 듣다가 진짜 반전이 있네.
열한 시에 잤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애가 놀랄까봐 고등학교 얘기는 안 했어요.
<laughs> 그리고 근데 어떻게 고등학교 때 그렇게 동기부여 받아서 열심히 할 수 있었냐라고 하니까 부모님께서 학벌이 좋을 때 나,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는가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걸 한번 듣고 그 다음부터 동기부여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
근데 보통 우리가 막 엄마들이 그러잖아요. 너 공부 안 하면 그지래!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의 그런 설교는 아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사, 자기 사촌 언니가 공부를 엄청나게 잘했는데 되게 멋지다고 생각했대요. 그런 롤모델이 있는 게 되게 자기한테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물어봤어요.
사촌 언니는 어디 가요? 아, 그래요?
네, 한번 물어볼 걸. 친구 또 자녀 중에 공부 잘하는 형 누나 있으면 한번 좀 같이 밥 좀 먹고 <laughs> 뭐 이런 계획을 한번 세워봤어요.
근데 원장님들만 봐도 애기들이 우리 엄마 아빠 의사니까 롤모델로 삼아야지 이러, 이러지 않아요?
네. 저희가 집에서 그렇게 권위 있고 멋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약간 좀 친구 같은, 네, 좋게 말해서 친구 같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롤모델로 삼기가 네, 네, 애매합니다.
음, 아, 그래요. 애매하네.
근데 이제 최근에, 아, 오늘 오신 분이었는데 어떤 여자분께서 피어싱을 엄청나게 하고 왔더라고요. 피어싱 입술에 이렇게 뚫고 마지막 나온 게 다시 얼굴 위로 올라와요.
음,
이렇게 좀 약간 거칠잖아요. 근데 귀를 봤는데 귀 피어싱이 네 개가 땅땅땅땅 너무 멋있게, 좋게 말하면 멋있게, 나쁘게 말하면 좀 무섭게 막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인 것 같아가지고 혹시 무슨 과세요? 물어봤더니 아, 저는 음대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실용음악과구나. 약간 좀 래퍼 같은 거 하세요? 그랬더니 전 피아노인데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요? 아, 음대 교수님이 뭐라고 안 하셨냐? 그랬더니 저는 중학교 때 뚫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어.
아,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안 하셨어요? 라고 했더니 저 때는 코로나여서 마스크를 쓰면 선생님들이 모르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
아, 근데 그러면 급식을 먹을 때 친구들이 다 봐서 뭐라고 하지 않느냐? 라고 했더니 저는 친구가 없습니다. 저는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어, 오,
화장실 가서 먹고 그랬어요. 하하하 이러는 거예요.
오.
그래서 <laughs> 더 물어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이거
왜냐면 더 이상은 그분도 노출하는 게 좀 민망할 수도 있고, 저도 이럴 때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민망하실 수도 있.
라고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상당히. 근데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 자 이제 나가 상담 다 하고 이제 같이 가시죠 라고 했는데 가방에 에스엔유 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세요?
음.
그랬더니 네.
어머, 서울대 음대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야, 이게 대단하다 라는 생각 들고, 피아노 칠 때 이거는 뚫고 가셨을까? <laughs> 아니면 빼고 가셨을까? 이런 생각 들고 빼, 빼기가 되게 어렵게 생기긴 했어요. 그분은 진짜 어떤 삶의 어떤 되게 중심이 단단한 것 같더라고요. 예술하는 사람은 좀 다르구나. 확실히 뭔가 자기에 대한 어떤 확신, 확신이 있지 않으면 이걸 뚫을, 수, 뚫을 수가 없잖아요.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거야 라는 거를.
응.
그래서 이번 주에 서울대생을 두 분 봤는데 두 분이 완전 달랐다.
어머, 애기들도 이제 서울대를.
<laughs> 갈 수 있겠어요. 네. 아, 아, 안 돼, 안 돼. <laughs> 가면 좋죠. 하지만 안 가더라도 예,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고 또 자신의 삶을 책임지려는 태도가 중요하겠죠. 네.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서울대보다. 서울대 안 가도 돼요, 사실은. 안 가도 되는데 너무 막 인생을 포기하거나 막 미루거나 그러지 않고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노력을 하면은 저는 그게 괜찮다고 생각해요.
대치동 안 보내, 보내실 거예요?
할 수 있으면 보내야죠. <laughs> 버텨주면 보내고, 아, 못 버티면 할 수 없고, 아, 못한다는데 어떻게 해요. 저기 얼마 전에 그 의국 모임을 갔는데, 이제 레지던트 했던 병원 모임을 갔는데 되게 다양해요.
아,
공부 잘해서 뭐 서울대 뭐 이렇게 간 친구들도 있고, 그 자녀들이 또 너무 열심히 시키다가 애들이 막 우울증 오고 틱 오고 이런 분, 친구도 있고, 또 공부 너무 열심히 시키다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에이디에이치디였던 거예요.
어머.
보통 학교에 적응을 못해서 저기 대안학교 같은 데 간 친구도 있고, 그거는 다 의사 자녀들이지만 그건 타고난 게 있기 때문에 꼭 이래야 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자기 타고난 만큼 해야죠 뭐.